이번 시간엔 최근 엄청난 상승 흐름을 보여줬다가 다시 조정에 들어간 종목, 바로 두산에너빌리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 차트 보셨나요? 유월 말까지 엄청난 탄력을 보여줬던 이 종목이 칠월 초 들어서 급격한 하락 조정을 맞으면서 이제 다 끝난 거야? 지금 들어가도 괜찮을까? 이건 눌림목일까? 무너진 걸까? 이렇게 고민되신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오늘은 차트, 흐름, 수급, 기술적 분석, 그리고 이 기업이 진짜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지를 전부 통합해서 여러분께 친절하게 설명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주가가 만 칠천육백 원까지 떨어지면서 사실상 거의 바닥을 다졌습니다. 당시에는 많은 투자자들이 에너빌리티는 끝난 거 아니야 하고 걱정할 정도였지만 이후 서서히 거래량이 붙기 시작하면서 이월과 삼월에는 이만 원 후반에서 삼만 원 초반의 박스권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런데 진짜 반등이 시작된 시점은 오월 초부터입니다. 그때부터는 완전히 다른 흐름을 보여줬어요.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이 골든크로스를 형성하면서 강력한 상승 신호가 나왔고 주가는 단숨에 삼만 원 후반을 넘어서더니 유월에는 오만 원대, 그리고 유월 삼십일에는 무려 칠만 이천이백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불과 두 달여 만에 주가가 두 배 이상 뛴 거죠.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시장 전체가 이 기업을 다시 보기 시작했다는 뜻이기도 해요. 그런데 주식이라는 게 언제나 그렇듯이 급등 이후에는 쉬어가는 시간이 필요하죠. 칠월 일일부터 주가는 고점 부근에서 흔들리기 시작했고 칠월 오일과 육일에는 연속으로 음봉을 그리며 조정 국면에 진입했습니다. 그리고 칠월 칠일 기준 종가는 오만 구천구백 원 최고점인 칠만 이천이백 원과 비교하면 약 십칠 퍼센트 정도 하락한 상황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이건 단기 조정일까? 아니면 하락 전환일까? 이 질문에 답을 하기 위해선 기술적 흐름을 정확히 이해해야 해요. 먼저 이동평균선의 정렬 상태를 보면 단기 오일선은 이미 하락으로 돌아섰습니다. 이는 단기 트레이딩 수급이 빠지면서 매물 출회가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어요. 그에 비해 십일선은 현재 횡보 중이고 이십일선은 여전히 완만한 우상향 흐름을 유지하고 있어요. 즉, 아직 중기적인 상승 추세가 꺾였다고 보긴 어렵고 단기 과열 해소, 눌림 조정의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특히 중요한 포인트는 거래량이에요. 상승장이 절정이었던 유월에는 하루 천만에서 천사백만 주 가까운 거래량이 터졌던 반면 칠월 들어 조정이 시작되면서 거래량은 삼백칠십만 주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조정으로 보는 시각이 우세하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하락이 진짜였다면 거래량이 다시 폭증했어야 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거래량이 줄면서 빠지고 있어요. 즉, 과매수 구간을 정리하는 눌림 구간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술적으로 지지선과 저항선을 짚어볼게요. 현재 가장 근접한 지지선은 이십일선 약 오만 팔천 원 부근이고 이 지점은 과거 주가가 급등 직전에 뚫었던 전 고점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이 아래로는 오만 오천 원, 그리고 그 다음 지지는 심리적 라인인 오만 원이 될 수 있어요.
반대로 주가가 다시 상승으로 전환된다면 가장 먼저 뚫어야 할 저항선은 육만 오천 원이고 그 다음은 바로 전 고점이자 신고가인 칠만 이천이백 원입니다. 지금의 흐름을 종합해보면 오일선 이탈과 거래량 감소는 조정을 의미하지만 중장기 상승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고 현재 구간은 눌림목 매수 타이밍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물론 전제 조건은 지지선에서 반등이 나오는지 그리고 거래량이 다시 회복되는지입니다. 자, 이제 이 기업이 왜 이렇게 주목을 받는지 펀더멘털 관점에서도 짚어볼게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원래 두산중공업이었죠. 과거에는 석탄 화력발전 위주의 에너지 사업이 중심이었지만 지금은 완전히 새로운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소형 모듈 원자로, 수소터빈, 탄소 포집 기술 등 탄소 중립과 에너지 전환의 핵심 기술들을 가지고 있고 실제로 원전 관련 글로벌 수주를 이어가면서 수익 구조도 점차 개선되고 있어요. 특히 에스엠알 분야는 전 세계적으로 아직 초기 단계지만 미국, 유럽, 중동 등에서 대규모 프로젝트가 예고되고 있고 우리나라는 두산에너빌리티가 사실상 이 시장의 유일한 대표 기업이죠. 또한 풍력발전 설비, 수소 인프라 구축, 해상풍력 하부 구조물 등 다양한 친환경 에너지 기술에서 실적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도 향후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략적인 투자 관점에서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은 확실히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는 구간이지만 이는 전체 추세가 무너졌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구간은 기회로 작용할 수 있어요. 다만 무조건적인 진입보다는 분할 매수 전략을 통해 리스크를 줄이는 접근이 필요하고 하단 지지선인 오만 원 이탈 여부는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반대로 이십일선 부근에서 반등이 나오고 거래량이 다시 증가하면서 양봉이 나올 경우엔 이게 바로 단기 바닥 시그널이 될 수 있어요. 그럴 땐 반등 탄력도 크게 나올 수 있습니다. 결국 주식은 확신이 아니라 가능성 게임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그 가능성이 아주 큰 구간에 와 있는 거죠. 이어서 종목 관련 정보 드리기에 앞서 안내드릴 사항이 있으니 꼭 집중해주세요. 지금 화면 오른쪽 보이는 노란색 카카오톡, 그 아래 파란색 텔레그램 아이콘 옆에 아이디, 그리고 크게 녹색으로 강조된 문자 전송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세 가지만 기억해두세요. 이 번호와 아이디로 단 한 통의 메시지를 보내는 순간 여러분이 지금까지 겪어온 주식 투자에 대한 모든 불안과 막막함이 사라집니다. 더 이상 하루 종일 차트 창을 응시하며 지금 들어가도 될까? 이 가격에서 빠져나와야 하나를 망설일 필요가 없어요. 시장의 흐름을 감시하면서 여러분만의 화면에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 라는 신호를 보내드리거든요. 먼저 대장주 저가 매수 신호를 말씀드릴게요. 대장주는 시장을 움직이는 맏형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조정 구간에 들어가면 단기 급등을 위한 에너지 축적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개인 투자자는 조정이 지나고 나서야 대장주가 빠졌네 라고 뒤늦게 인지하죠.
그때 이미 저점은 지나가고 남은 것은 오히려 더 오른 가격에서 매수해야 하나 하는 고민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문자를 보내시면 저희 시스템은 대장주의 호가 잔량, 체결 강도, 외국인 기관 수급까지 실시간으로 분석해 지금 종목 평균 대비 삼 퍼센트 조정 구간이므로 분할 매수 시작이라는 메시지를 즉시 전달합니다. 문자 한 통으로 여러분은 다른 사람보다 몇 시간, 심지어 며칠 앞서서 가장 유리한 매수 구간에 진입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상위 종목 실시간 분석 알림은 정말 강력합니다. 시장의 거래 대금 상위 이십 위권 종목들은 수시로 세력들의 매집과 분산 매도로 출렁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종목을 일일이 모니터링하는 것은 불가능하죠. 그래서 저희는 일 분 단위로 상위 종목 전체를 스캔해 돌발 체결 강도 급등 현상이나 공매도 장호 변화를 포착합니다. 만약 B 종목의 체결 강도가 평소 대비 이백을 넘어가고 거래량이 세 배로 폭증한다면 이는 큰 손들이 몰려드는 신호입니다. 저희는 문자로 B 이 종목 체결 강도 분할 매수 검토라는 알림을 보내드리고 여러분은 해당 알림을 보고 단 몇 초 만에 매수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보는 대신 문자 알림에만 주목해도 시장의 핵심 흐름을 놓치지 않을 수 있는 거죠. 한 주에 한 번 시가개장 십 분 전에는 급등 예상 종목 추천 리스트를 받게 됩니다. 이 리스트는 단순히 제가 이 종목이 좋습니다 라는 주관적 추천이 아닙니다. 과거 수익률과 에이아이 기반 패턴 인식을 결합해 다음 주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 다섯 개를 엄선합니다. 추천 리스트에는 해당 종목의 진입 권장 가격대, 익절 목표가, 손절가 모두 세세히 담겨 있어서 여러분은 종목 오천이백 원, 분할 매수 목표가 육천 원, 손절가 오천 원 이런 식으로 바로 주문창에 입력만 하면 됩니다. 복잡한 계산이나 고민 없이 확률 높은 시나리오를 따라가면 여러분의 수익 기회는 훨씬 높아지겠죠? 또 단기 급등 종목을 넘어 중장기적 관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쌓을 수 있도록 포트폴리오 구성 가이드도 제공해드립니다. 간단한 설문을 통해 여러분의 투자 성향과 목표 수익률, 리스크 허용 범위를 파악한 뒤 대장주, 중견주, 고배당주 테마 아이티에프를 최적의 비율로 조합해 드리는 거예요. 시장 사이클별로 언제 어떤 자산 비중을 높이고 낮춰야 하는지 분기별 rebalancing 가이드를 보고 따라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은 단지 보고서를 참고해 버튼만 누르세요. 더 이상 내 자산을 어떻게 배분해야 할까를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모든 정보와 서비스를 받을 때 여러분이 내셔야 할 대가는 단 한 번의 문자 발송입니다. 가입비, 컨설팅비, 리포트 수수료, 어떤 명목의 비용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무료라는 말이 믿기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오로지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지원하기 위해 저희가 제공하는 서비스이니 안심하셔도 좋아요. 이미 수천 명의 구독자분들이 메시지를 보내시고 같은 방식을 통해 전월 대비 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의 추가 수익을 경험하고 계십니다. 그분들은 더 이상 밤새 차트와 씨름하지 않습니다. 대신 문자 알림으로 하루 세 번, 다섯 번, 스무 번씩 중요한 순간을 잡아내고 매매 버튼을 눌러 수익을 쌓아가고 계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시장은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글로벌 지표 발표, 외국인 선물 포지션 변화와 돌발 공시 이슈가 하루에도 수십 번씩 쏟아집니다. 차트 앞에 앉아 매번 반응하기엔 너무 벅차죠.
문자 한 통으로 자동으로 분석된 정보를 받아보면 여러분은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할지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행동만 하시면 됩니다. 휴대폰 메시지 앱을 열고 문자를 보내는 순간 전문가 시스템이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관리해줄 준비를 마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않고 단호하고 자신감 있게 매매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여기까지 잠시 안내드렸고 이어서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여러분, 앞선 영상에서는 두산에너빌리티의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이야기 나눠봤죠? 이번 시간에는 그보다 더 중요한 내용, 바로 이 기업이 지금 시장에서 어떤 이유로 주목받고 있는지, 그리고 향후 주가가 어떤 흐름을 그릴 수 있을지를 펀더멘털과 최근 이슈, 전략 측면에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두산에너빌리티라는 이름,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익숙하지 않았던 분들도 많으셨을 거예요. 과거 두산중공업에서 사명을 변경한 이후 이 기업은 단순한 전통 에너지 기업을 넘어 미래 에너지 산업의 핵심 플레이어로 빠르게 변신하고 있어요. 먼저 시장에서 가장 크게 주목하고 있는 부분은 단연 에스엠알, 즉 소형 모듈 원자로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탄소 중립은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 되었고, 이 과정에서 기존의 화석연료 기반 발전 방식을 대체할 수 있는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에너지원으로 에스엠알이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에스엠알 핵심 부품을 양산 가능한 기업이고, 미국 뉴스케일과 협업을 통해 이미 원자로 모듈 제작도 실적을 쌓아가고 있어요. 더불어 미국, 유럽, 중동 등지에서 차세대 원자로 기술 도입이 가시화되고 있는 상황이라 글로벌 시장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고, 이 가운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자연스럽게 공급망 중심에 서게 되었죠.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동안만 보더라도 뉴스케일과의 계약 연장, 국내 에스엠알 시범사업 확대, 폴란드향 기자재 공급 타진 등 여러 건의 공식 발표가 이어졌고, 산업부에서도 관련 예산을 적극적으로 반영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대감이 아닌 정책적 뒷받침이 동반된 실질적 성장 스토리로 해석할 수 있어요. 다음으로는 중동 원전 수주 확대 기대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과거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했던 경험이 있고, 현재 사우디아라비아를 비롯한 지씨씨 국가들이 대규모 원전 건설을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유력 입찰 후보로 지목되고 있어요. 중동은 단순히 유가 상승에 따른 건설 확대가 아니라 그 자체로도 탈석유 전략을 본격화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원전, 수소, 재생에너지, 해수담수화 등 다양한 프로젝트가 동시에 추진됩니다. 이 가운데 두산은 기자재 제작, 시공, 시스템 설계까지 수행 가능한 역량을 갖춘 몇 안 되는 기업 중 하나예요. 최근 아람코와의 접촉, 사우디 내 실무단 방문 등 외교 채널도 활용되고 있다는 점에서 두산에너빌리티의 수주 가능성은 결코 단기 이슈로 끝나지 않을 겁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부분은 수소터빈입니다. 정부의 수소경제 활성화 정책과 맞물려 두산은 수소 인프라 관련 기술을 적극적으로 상용화하고 있는데요. 수소 혼소 발전 기술부터 터빈 설계까지 독자적으로 확보하고 있다는 점에서 국내 경쟁사들과는 확실히 차별화된 포지션을 가지고 있어요. 이 기술은 향후 연료전지, 분산형 전원, 마이크로그리드 등 다양한 미래 에너지 산업에서 활용 가능하고, 실제로 최근에는 국내 발전 오사와 수소터빈 공동개발 실증 사업도 발표된 바 있어요.
여기에 더해 두산은 풍력 발전과 해상풍력 하부구조물 부문에서도 존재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특히 조선, 철강 계열과의 연계를 통해 풍력 관련 부품을 일괄 공급할 수 있는 체계를 구축하고 있고, 정부 역시 이천삼십 년까지 해상풍력 발전 비중 확대를 목표로 잡고 있어 이쪽에서도 실적 확대가 기대되고 있어요. 최근 정책 흐름을 보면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에스엠알 상용화, 수소터빈 실증, 탄소 포집 기술 등 친환경 발전 시스템에 대한 예산을 본격적으로 투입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건 두산에너빌리티의 기존 기술력과 정확히 일치하는 방향성이에요. 이 모든 스토리들이 주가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 우선 실적 기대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은 아직 발표되지 않았지만 증권계에서는 매출 육조 오천억 원 이상, 영업이익 사천억 원 수준을 전망하고 있고요. 특히 에스엠알, 수소터빈, 풍력 등의 신규 수주가 본격적으로 반영되는 하반기에는 더 큰 실적 개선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 기준 피이알은 열한 배 수준으로 글로벌 동종 기업들이 평균 이십 배를 기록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두산에너빌리티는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수급적인 측면도 좋아요. 최근 외국인 순매수가 이어지고 있고 특히 기관과 연기금 중심으로 인프라 아이티에프, 탄소중립 테마, 아이티에프에서 두산에너빌리티를 주요 편입 종목으로 다시 설정하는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런 자금 흐름은 단기 테마가 아니라 중장기적인 방향성을 반영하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리스크도 있습니다. 에스엠알 관련 글로벌 인증 절차가 복잡하고 각국 에너지 정책 변화에 따라 프로젝트 일정이 지연될 가능성도 있죠. 또 원자재 가격 상승, 공급망 불안정 같은 매크로 요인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기업은 기술, 정책, 수요, 공급, 수급, 실적까지 모두 균형 있게 갖춰가고 있어요. 단기적으로는 조정이 이어질 수 있지만 그 조정은 결국 더 큰 상승을 위한 에너지 축적 구간일 수 있습니다. 투자라는 건 결국 미래를 얼마나 정확히 예측하느냐보다 확률 높은 방향에 얼마나 오래 머물 수 있느냐의 싸움이잖아요. 지금의 두산에너빌리티는 그 확률 높은 방향으로 향하는 정중앙에 있는 종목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셨다면 이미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중요한 기회를 어떻게 포착해야 하는지에 대해 어느 정도 감이 잡히셨을 겁니다. 하지만 진짜 승부는 여전히 속도와 정확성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도 하루 종일 화면을 들여다보며 매매 타이밍을 잡기 위해 애쓰고 계셨다면 앞으로는 절대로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에이아이 최대 수혜주라는 문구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에이아이 테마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앞으로 수십 년간 시장을 주도할 거대한 흐름입니다. 클라우드 컴퓨팅, 자율주행, 반도체, 빅데이터 분석, 로보틱스, 헬스케어, 금융권 챗봇, 에이아이 기술은 이미 우리 일상 대부분에 스며들었고 더 깊숙이 파고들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에이아이 최대 수혜주가 무엇인지 아는 것과 에이아이 최대 수혜주에 언제 들어가야 할지 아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종목 리스트를 보고 따라 들어가지만 대개는 이미 세력이 움직이고 난 뒤 오히려 물린 종목을 안고 눈물을 삼키게 됩니다.
뉴스 속보가 무엇이 일어났는지 알려준다면 문자 보고서는 언제와 어디서 움직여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특히 오늘처럼 기술 테마가 급변하는 시기에는 찰나의 타이밍이 곧 수익의 크기를 결정짓습니다. 일 초만 늦어도 수익 곡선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초고속 전달 체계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휴대폰 문자 앱을 열고 받는 사람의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수혜주 라는 세 글자만 입력해 전송해보세요. 딱 이 한 통의 문자로 여러분은 에이아이 테마에서 가장 강력한 수혜주 매집 타이밍 보고서를 즉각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보고서에는 단순 종목 명단이 아니라 세력이 언제 어떤 가격대에서 대량으로 주문을 쌓았는지, 거래량이 폭증하며 수급 주체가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차트 이미지 위에 직접 표기해줍니다. 손절가와 모든 정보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게 구성되어 있죠. 또한 보고서 하단에는 에이아이 테마 배경이 간단 명료하게 요약되어 있습니다. 예컨대 이 종목은 전력 반도체 및 에이아이 가속기 개발 기업으로 지난주 글로벌 에이아이 컨퍼런스에서 신규 칩셋을 공개했고 미국, 유럽 주요 파운드리와 공급 계약을 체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슈 발표 직후 기관과 외국인이 매집에 나섰으며 예를 들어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는 시인 이만 사천오백 원 부근에서 본격적인 랠리가 예고됩니다. 이처럼 매집 타이밍과 테마 이슈를 결합해 왜 지금 수혜주 문자를 보내야 하는지 설득력 있게 전달합니다. 이 문자 서비스를 활용하신 분들의 후기도 소개해드립니다. 한 구독자님은 문자 알림을 받고 이만 사천오백 원의 시장가 매수, 이만 육천 원 부근에서 첫 분할 매도, 이만 칠천오백 원 부근에서 잔량 정리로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냈습니다. 그날 밤에도 보고서 하나에 의지해 매매할 수 있어 너무 편리했습니다. 라고 했고, 다른 구독자님은 손절가 덕분에 예기치 않은 반전에도 추가 손실 없이 방어할 수 있었습니다. 차트 분석에 쏟던 시간은 이제 커뮤니티에서 토론하고 학습하는 데 쓰고 있습니다. 라고 전해주셨습니다. 문자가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무관합니다. 매일 밤 당일 수급 요약본, 다음날 아침 모닝 브리핑, 글로벌 에이아이 이슈 및 기술 동향 업데이트, 기관 외국인 수급 전환 시그널까지 다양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합니다. 여러분은 이 공간에서 전문가 팀과 직접 소통하며 질문을 남길 수 있고 다른 구독자분들과 매매 아이디어를 교환하면서 투자 감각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테마는 기회만큼이나 리스크도 큽니다. 호재가 터진 직후 순식간에 가격이 치솟지만 소문만 무성할 때는 돌연 급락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필수적이며 문자 보고서에 제시된 손절가는 여러분의 계좌를 지킨다는 점에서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만일 시장 흐름이 반전돼 손절가를 밑돌게 되면 즉시 이탈해 추가 손실을 방지할 수 있으며 반대로 랠리가 이어질 때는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잔량 분할 매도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단 한 통의 문자로 누리는 혜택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에이아이 최대 수혜주 매집 타이밍 보고서를 즉시 받아 실행할 수 있습니다.
둘째, 매수 목표가, 손절가 모 명확히 표기된 차트 이미지를 통해 오차 없는 매매가 가능합니다. 셋째, 글로벌 에이아이 이슈와 수급 흐름을 반영한 데일리 브리핑으로 매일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넷째, 모든 서비스가 백 퍼센트 무료이므로 부담 없이 활용 가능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중 행동으로 옮기시는 분이 과연 몇 분이나 될까요? 아마 수십 명 중에 한두 명 정도일 겁니다. 하지만 그 한두 명이 바로 다음 에이아이 대박 수혜주를 손에 넣고 큰 수익을 거두게 됩니다. 여러분도 이 소수에 꼭 들길 바랍니다. 휴대폰 문자 앱을 켜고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내용에는 수혜주 세 글자만 입력해보세요. 문자 전송 버튼을 누르는 순간 여러분의 투자 인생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시장은 행동하는 사람에게만 기회를 줍니다. 지금 바로 실행하세요.